어, 엄마한테 라면이나 한 그릇 끓여달라 해야지. 점점 맛있으니까 좋아. 집으로 빨리 가자.
아, 지우.
어? 찬서야? 왜 그래?
내가 요새 돈이 좀 궁해져서 말이야. 한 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돈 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. 그래서 말인데 네가 좀 빌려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, 나는 용돈 없고 내일이 용돈 받는 날이란 말이야.
응. 그럼 하루 땡겨봐.
안 돼. 엄마가 요새 용돈 그렇게 많이 없어졌단 말이야.
예? 자소서 하니까 이게?
그렇게 지우는 도망쳤지만 한 대를 <laughs> 더 맞았다고 한다. 그래서 지우는 쓰러지고 복수심에 휘말려 선생님한테, 아니 복수심이 아닌 슬픔으로 뒤덮여 선생님한테 가게 된다.
선생님, 찬서가 때렸어요. 아니, 찬서가 뭘 잘못했다고 왜 나보고 해결해달라고 하는 거야? 자기 할 일은 자기가 해결을 해야지.
말도 안 돼요. 전 입도 약하단 말이에요.
그럼, 마, 그럼 음식을 많이 먹어.
음식을 많이 먹으면 배만 크잖아요.
도망쳐. 뒤에 찬서가 있었습니다.
하, 그지요?
그러고 지우는 도망쳤고.
선생님한테 계속 일러 바쳤단 말이냐?
찬서가 저 때렸어요.